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말씀을 듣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야, 엄마가 아빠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그랬을 때 자녀가 엄마 아빠 갑자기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어디 아파? 그러거나 부모니까 당연히 사랑하는 거 아니야? 그런다면 그 부모의 사랑에 대해서 감동이 없는 것이죠. 감사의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와 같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너무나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덤덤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별 감동이 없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사랑이시지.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 머리로는 알기는 하는데 마음에 별 감동이 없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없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녀에게 엄마가 아빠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그랬을 때 엄마 아빠 알아요. 엄마가 아빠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제가 알아요. 저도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러면서 이제 품에 꼭 안긴다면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반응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가 압니다. 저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다는 것이죠.
부모님이 나에게 많은 것을 해주시고 많은 재산을 물려주셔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그저 나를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길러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언가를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신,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주셨다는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열어주는 백한 가지 이야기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 췌장암에 걸려서 이제 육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절망적인 선고를 들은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이제 죽을 날을 하루하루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에게는 의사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은 아버지와 오랫동안 불편한 관계였어요. 아버지는 아주 고지식하고 완고한 분이셨습니다. 자녀의 말을 들어주지는 않고 그냥 자기 고집대로 하시는 분이었어요. 사랑한다는 표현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그런 아버지와 대화가 거의 없었고 오랜 세월 불편한 관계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만 생각하고 아버지만 보면 이제 마음이 불편해지고 이제 분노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이 이제 머지않아 세상을 떠나게 된 아버지를 보면서 너무나 아버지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고 아버지를 사랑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있는 병실을 찾아가서 용기를 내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말하고 아버지를 꼭 끌어안아 드리는데, 이 아버지는 갑작스러운 아들의 행동에 당황해가지고 이제 머리를 뒤로 젖히면서 이 아들을 안지 않는 거예요. 그 후에도 이 아들은 아버지 병실에 병문안을 갈 때마다 똑같이 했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안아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아버지의 그 몸과 마음은 굳어져서 열리지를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포기하지 않고 아들이 계속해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면서 아버지를 안아드리니까 이 아버지의 굳었던 몸과 마음이 조금씩 녹아지고 마음문이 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백 번째, 이백 번째 아버지를 안아드리면서 사랑한다고 했을 때 이 아버지가 아들을 꼭 껴안게 됐어요. 아버지, 아버지도 저를 사랑하시잖아요. 저 좀 안아주세요. 했을 때 이 아버지의 마음이 열려서 아들을 안아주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들아, 나도 너를 사랑한다.
이 아들은 평생 처음 아버지로부터 이제 사랑한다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고요, 우리에게 사랑 표현을 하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이백 번이고 이천 번이고 그렇게 하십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면서 버팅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에 안기지를 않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사랑을 표현하시고 안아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거부하던 사람들이 이백 번 만에, 이천 번 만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죠. 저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카피라이터 이만재 씨라고요. 오래전에 유명한 씨엠송 가사를 썼던 그런 분인데, 이분이 윤형주 장로님의 전도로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됐답니다. 이제 가깝게 지내는 사이인데 이제 교회 같이 가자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자기가 거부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친한 친구가 계속해서 이제 전도를 하니까 이제 교회에 같이 가주게 됐는데, 이제 그때로부터 예수님의 사랑에 이분이 붙잡히게 됐어요. 이분이 쓰신 막전엔 찐빵이라는 책에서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참 별 희한한 일도 다 있다. 내 나이 머지않아 지천명을 바라보는 나이에 아무리 생각해도 별일은 별일이다. 세상에 나처럼 한평생 엉덩이 뿔을 높이 달고 휘저어대며 오로지 술과 벗과 객기를 인생의 낙인양 믿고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좋던 술 친구들 대신에 예수님 사랑해요 어쩌고를 웅얼거리며 한 번도 본 일이 없는 먼 나라 목순의 아들을 은근히 혼자서 속으로 사랑하기 시작했으니 말이다. 여러분, 이분의 말처럼 예수님을 믿는 것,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랑 가운데 날마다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하는 재미가 뭐겠어요? 행복이 뭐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는 것이고 체험하는 것이죠. 그 체험과 확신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 담겨 있어요. 그 가운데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도 우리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는 말씀 아닙니까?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기 사람들을, 자기 사람들을. 자기 사람들이 누굽니까? 좁게는 제자들이죠. 그리고 넓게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영혼들을 사랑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세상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사랑하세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자기 것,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믿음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사람들을 특별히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자녀들에 대해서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자녀에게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고, 나는 못 가지고 못 누려도 자녀는 가지고 누리게 해주고 싶고, 자녀가 아프면 같이 아픈 거 아니겠어요? 내 새끼니까, 내 것이니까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각별한 애정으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독생자의 피값으로 구원하셨으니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자기 사람이기 때문에. 자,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세상에 살고 있죠. 세상은 어떤 곳입니까? 죄로 부패한 인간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곳입니다. 수고와 슬픔, 질병과 고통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 것입니다. 때로는 죄로 인해서 괴로워할 때가 있고, 또 인생의 이런 저런 문제 때문에 고통받을 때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아시는 거예요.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를 아십니다. 죄 때문에 고민하는 우리를 아시고요. 인생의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는 우리를 아시는 거예요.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를 아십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누군가로부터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괴로워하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것이죠. 힘겨운 이 세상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죄악 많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쳐서 또 상처받아서 쓰러질 때 사람의 도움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도움은 완전한 도움이에요. 부족함이 없는 도움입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귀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기 사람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한 사랑이고 영원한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보세요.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을 위해서 죽음도 불사할 것 같았던 그 베드로가 위기 상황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저주하면서 부인했죠. 우리 같으면 그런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 쳐다보지도 않겠죠? 여러분, 믿음을 저버리고 배신하는 사람이 가장 고약한 사람 아닙니까? 쳐다보고 싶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부활하시고 나서 고기 잡고 있는 베드로를 찾아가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나를 사랑하니? 예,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 양을 먹여라. 예수님은 베드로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이 베드로를 다시금 일으켜 세웠고 사명의 자리로 인도했던 것입니다. 가룟 유다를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를 보세요. 예수님 배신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을 아셨어요? 모르셨어요? 아셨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실 때 가룟 유다의 발은 빼놓고 다른 제자들의 발만 씻겨주셨을까요? 유다의 발도 씻겨주셨을 거예요. 이 나쁜 놈, 네가 나를 배신하니 이 나쁜 놈아, 그러면서 씻겨주지 않았을 거예요. 가룟 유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의 발을 씻겨주셨을 거예요. 끝까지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베드로 같을 때가 있고요. 어떤 때는 가룟 유다 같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가끔 찬양 드리다 보면 찬양의 가사 중에 내 모든 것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뭐 이런 가사도 있잖아요. 그런 고백을 하지만 정작 주님께 드리지 못하고 내가 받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조금 더 갖고 조금 더 누리겠다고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 주님의 마음에 대못을 박을 때도 있고요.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할 때도 있고요. 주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세상을 가까이 하며 살아갈 때도 있고요. 여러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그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 곁에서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나와 함께 가자. 내 손을 잡아라. 내 안에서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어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도 하나같이 고난의 밤을 보냈습니다. 아브라함 보세요. 오랜 세월 자녀가 없었잖아요. 그리고 아내를 빼앗길 뻔했습니다. 그리고 조카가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그 조카를 찾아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워야 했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였죠. 오랜 세월 자녀가 없었어요. 사십 세에 결혼을 했는데 육십 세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생명줄 같은 우물을 빼앗겨가지고 여러 군데 옮겨 다니면서 다시금 우물을 파야 했어요.
그리고 인생 말년에 아들 간의 불화를 보기도 했습니다. 에서와 야곱의 그 갈등과 불화를 인생 말년에 보면서 이삭의 마음이 힘들었을 거예요. 야곱은 또 어떻습니까? 외삼촌 집에서 오랜 세월 고생을 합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은 베냐민을 낳다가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그 아내가 낳은 아들 요셉, 애지중지하면서 사랑하고 키웠는데, 그 아들 보는 낙으로 살았는데 그 아들이 실종이 되어서 이십 년 동안 보지를 못했어요. 소식을 알지 못하고 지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버리신 자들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자들이었어요. 인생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게 하셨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성장할 수가 있었고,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고통의 문제가 있고 몸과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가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 인생의 고통의 문제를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의 마지막은 영원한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 사도 바울이 감격 속에서 하는 고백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에게도 환난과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일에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부족한 사랑이 아니에요. 넉넉히 이기게 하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그 사랑 가운데 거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고통의 문제를 만날 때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여러분 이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다. 그 사랑으로 나는 넉넉히 이긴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도망갈 거예요. 어둠이 물러갈 것입니다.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고 하나님 마음에 아픔을 드릴 때도 있지만 그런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을 만날 때에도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새벽을 깨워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방법으로 응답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 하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축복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병든 몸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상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문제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그 모든 문제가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고쳐주시고 이 땅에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는 교회, 사랑으로 행복한 교회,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삼십사 년 전에 세워주시고 오늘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날마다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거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행하시는 은혜의 역사들을 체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요, 하늘 문을 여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